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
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.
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
주님 영광 받으소서.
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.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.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. 내 안에 머물러라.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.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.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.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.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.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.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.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
찬미 예수님.
찬미 예수님.
네, 오늘은 부활 제오 주간 수요일입니다. 우리 각자에게는 작은 모임 같은 것이 하나씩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성당 내에서는 성가대, 전례부 모임 등이 있고, 성당 외적으로는 초등학교 동창 모임, 뭐 동아리 모임, 산악회 등 다양한 모임들이 있습니다. 그만큼 사람들은 어떠한 특정 모임에 속해 있을 때 자신의 정체성을 느끼고 또 소속감을 갖고 있을 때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인간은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기를 또 소속되어 있을 때 힘을 얻고 힘을 냅니다. 오늘 복음도 역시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을 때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음을 전해줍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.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.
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다 라고 선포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느님의 나라로 초대하십니다. 예수님께서 당신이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포도나무의 가지, 즉 예수님의 지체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응답이 필요합니다. 포도나무와 가지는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. 가지가 따로 떨어져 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개인으로 있을 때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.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며 당신의 초대에 응답하기를 촉구하십니다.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어 산다는 것, 하느님 사랑에 초대되어 응답한다는 것은 곧 하느님 사랑 안에 머무를 때 가능한 것입니다. 하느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머무르고 녹아들어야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 당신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. 포도나무의 뿌리는 곧 사랑이며 그 사랑은 하느님의 말씀입니다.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면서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영양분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느님의 영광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오늘 복음은 전해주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이라는 초대에 응답이 가장 중요함을 깨닫습니다. 하느님의 사랑의 초대에 능동적으로 응답하고 그 사랑 안에 머무를 때 하느님의 말씀이 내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습니다. 하느님의 사랑이 보이지 않는 포도나무의 뿌리라면 포도나무의 열매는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열매 맺게 됩니다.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느님의 사랑이 드러난다는 것을 기억하며 신앙인의 모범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이 미사 중에 청해봅니다.